이거는 협박범이 지금 이든한테 하는 얘기예요. 이든이 전화를 몰래 하려고 하다가 이제 그거를 포착하게 된 거예요. 이 협박범이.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Hang up now or Nora dies. 이제 hang up은 끊다는 말이고 now 지금 끊어라. 그렇지 않으면 Nora dies. 노라는 이제 이든의 여자친구. 노라가 죽는다. 그래서 hang up이 이 up이란 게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 옛날 그 외국의 전화는 벽에 걸려 있어가지고 끊을 때 그 수화기를 이렇게 그 벽에 전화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up 얹어 놓는 거였죠. 그래서 이게 그래서 hang up이 되는데 우리는.